자, 오늘은 삼월 이일 아침입니다. 어, 애들이 노숙을 했잖아요. 여기도 베란다 안에 이 문도 닫지 않고 잤어요. 왜냐면 밖에서 노숙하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얘네가 얼어 죽을까봐 뭐 문을 닫을 이유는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는 그냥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서 여기 얘네들을 안에다 들였었거든요. 근데 냉이 피해가 없어요. 하나도. 첫 노숙이었잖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너무 무사한 거예요. 이렇게 씌운 거는 그 하수구망이고요. 어, 손톱에 다칠 수도 있는데 약간 넉넉하게 얘를 이렇게 좀 둥 떠서 이제 노하우가 생겼죠. 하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씌워두고, 이 안쪽에 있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이중으로 세 망을 잘라서 이렇게 놓으면은, 덮어놓으면은 <clears throat> 안 와요. 근데 하나, 하나로 이렇게 덮을 경우는 작은 새들이 이렇게 쪼아먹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으로 이렇게 놓고, 여기에도 아무 피해가 없어요, 정말. 아유, 너무 진짜 걱정했는데 어, 걱정과 달리 애들이 다 무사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네 군데, 다섯 군데 있는 걸이대도 다 무사하고요. 그, 요것도 보세요. 정말 무사한지 아닌지 요거 보세요. 어, 정말 멀쩡하죠? 이렇게. 온도차를 아직 못 느껴가지고 애들이 항상 같은 온도에 있어가지고 색감 차이는 없어요. 어저께 날씨도 안 좋아서 해도 별로 못 받은 것 같고, 그리고 자, 다 이제 오늘 하루만 밤에 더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음. 음, 아이시그린하고, 어, 이거는 멀로는 저면을 했어요. 엄청나게 많이. 어, 여기 다 자국이 있네. 어, 얘는 저면을 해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딱딱해요. 엄청나게. 그리고 얘도, 얘도 멀로거든요. 어, 얘도 조금 저면하고 싶다. 그리고 이제 파랑새. 얘네들이 노숙다운 노숙을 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추워하진 않아요. 얘네가. 자, 아르제도, 아르제도 걱정했는데 괜찮고, 자가로드도 괜찮고, 정야도 괜찮고, 아, 얘가 티피인가? 어, 티피. 다 괜찮아요. 아무튼 오늘 첫 노숙이었죠? 너무 잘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설쳤어요. 새벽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설치고, 지금 신문지 이불 뭐 이런 거 다 걷어주고, 음, 하나하나 봤는데, 어, 지금 저쪽에 있는 내 걸이대 애들도 다 확인했거든요. 다 멀쩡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애들도 이거 보세요. 물 준 자국이 있죠. 한 일주일 전에 줬거든요. 얘는 다 멀쩡한 것 같아요.
하, 걱정했어요. 얘가 좀 약해가지고 플레르 블랑크 얘도 조금 약해서 어, 걱정했는데 아주 멀쩡히 잘 있었어요. 네. 자, 이제 자신이 붙었습니다. 자신감이. 그래서 걱정했는데 오늘 밤에는 어, 그냥 대충 덮어주고 자도 걱정 없을 것 같아요. 오늘만 고생하면 이제 끝날 것 같아요. 그래도 작년에 비하면 너무나 편한 거예요. 너무 예쁘죠, 얘. 펄그레이. 그렇게 큰 화분은 아닌데 여기에 딱 맞춰가지고 작년에 이렇게 심어줬는데요. 잠깐만요. 그러니까 사월 이십오일 날 했네요. 근데 분을 바꿔줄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일 년도 안 됐고 오늘 밤 마지막 노숙은 어, 이제 맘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젠 집안일 좀 해야겠죠? 너무 얘네들한테 매달려가지고. 네, 이제 엄마네 집에 있는 애들은 어저께 오랜만에 갔기 때문에 충하고 균제 뭐 이렇게 뿌려가지고 살짝 이제 물을 준 거죠. 그러고 나서 제가 자주 갈 수 없으니까 그냥 걸이대 위에다 다 놓고 왔어요. 그리고 신문지만 덮어달라고 하고 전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멀쩡할 것 같아요. 이상이 있었으면 엄마한테 전화가 왔겠죠? 올 삼월 일일 첫 노숙을 성공했습니다. 노숙을 잘 견뎌주고 아무 탈 없이 이렇게 있어준 지금 다육이들이 빵빵긋하죠. 근데 탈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자외선이 세지도 않고 오래 있지 않아요. 해가 한 삼, 사십 분? 이렇게 있다가 갈 거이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뭐 열 시도 안 됐어요. 열 시도 안 됐고, 자, 여기는 혹시나 새가 들어올지 몰라서 이렇게 그냥 어, 새망을 덮어놓고 지금 저렇게 전부 다 뿌듯해요. 이게 얼마 만에 해요. 완전히 어두움에서 지금 벗어나가지고 잠시라도 이렇게 삼십 분이면 어떠고 십 분이면 어때요? 이렇게 햇빛을 먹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얘는 햇빛 먹고 있는 거예요. 어, 핑크바이라 얘도 많이 다져진 거예요. 진짜 얼큰이었거든요. 얘네는 아직 해가 여기까지 안 오고, 아, 기특해요. 그래도 마커스 얘 오백 원짜리예요. 일산에서 오백 원짜리 사가지고 이렇게 키웠고, 바닐라 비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도. 얘도 샹그릴라 죽을 고비가 한 번 있었는데 얘도 적심하고 이렇게 잘 살고 있고, 음. 얘는 지로라는 애인데요. 얘도 많이 다져진 거예요. 얘도 입장이 통통했었는데 지금 여기 애들이 예쁜데요. 여기를 볼 수가 없어요. 어쨌든 저는 예뻐요. 지금 뭐 다 초록이들이지만은 한 열흘 있으면 조금 색감이 달라질 거예요. 로찌. 얘도 어저께 여기에서 노숙했는데 멀쩡해요. 얘는 자, 으, 마, 미울, 미울. 미울이 너무 귀여워요. 얘도 자구가 엄청 내줘가지고. 음, 플로리디티에도 음, 다져진 애는 아니었는데 작년 가을인가 와가지고 요 정도 이제 다져진 거죠. 목소리를 크게 낼 수 없어요. 지어 들어가서 얘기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얘는 잎꽂이. 복랑이. 제 다육이 너무 잘 있어요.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
다육쟁이 구독과 좋아요.